건강은 좀 어떠신데요?
응? 건강이 없어진다고?
건강은 좀 어떠시냐고요?
건강?
네.
아이,
네? 수치 같은 게 아, 시간이
나는 신장이 안 좋아. 신장이 많이 안 좋은데
많이 뭐 드시면 안 되라고 뭐 그런 거 있겠네요.
많어? 그리고 최근에 좀 넘어져.
운동을 해서 간에 무리가 갈 일은 전혀 없어요.
음,
왜 그런데 누가 그런 얘기를 했지?
예, 왜냐하면 간은 그 대사, 에너지 대사를 만드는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어쨌든 밥을 먹어서 어쨌든 뭐 면역 효소를 만들고 이런 일들이 하니까 해독 판매 시작해야 되겠죠. 아, 어저께 첫 발주 나갔어요.
음. 어우, 야, 축하드립니다.
이제
지난번 뭐 조달청 그건 어떻게 됐어요?
야, 축하드립니다.
예, 그것도 이제 그거는 이제 4월 달에 납품될 것 같아요.
음,
예, 그것도 다 이제 시군에서 이제 신청해가지고.
음.
우리 언제 지난번에 봤었지?
지난번에
깨랬죠. 가기 전에 일찍 가야 된다 했는데 계속 뭐 이것저것 막 계속 뭐 요청해가지고 계속 하고 일 아프다 했는데
빼라 그러는데 그럼
저는 안 받아요.
어, 여기 회사에서 온 거야?
예.
음.
그러니까 술 먹을 때 이렇게 먹고 이제 주말에 집에 올라가면 3kg 쪄 있고 주말에서 이제 식단 조절.
없어진다고 그냥 둘이서 친구 둘이서 그냥 노래 들으면서 좀 더 분량 좀 땡기고 간다고 하고 가요.
아,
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책임감이 있어요.
그렇지, 그런 게 중요하지.
때문에 그 이렇게 순수제로 맛보다는 좀 MSG와 양념 이런 게 뭐 멸치 다시다, 쇠고기 다시다, 닭 다시다. 인생 최대 고민 하나 없앴다.
아, 살 빼는 거?
그러니까 엄청 막 운동해야 되고 최대한 하나도 안 먹으려고 하고 막 이렇게 노력했었는데 그러면서 인생 최대 고민 하나 없앴다라고 하더라고.
그러면은 계속 맞아야 돼? 그걸?
그게 근데 거기서는 그 이렇게 천천히 해서 장기적일 때 8개월로 보더라고요.
평생?
예, 저는 딴 나라 얘기고 막 큰 대기업 얘기고 이렇게 봤더니 저희가 이제 그 동물 그 하니까 예, 제가 반은 축산하고 살았잖아요. 그래서 자꾸 농장 가보고 댕겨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돼지 멀쩡하게 잘 클 텐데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이제 말도 말라고 사료도 돼지 밥하고.